유라, 타마, 유리. 유리 어딨어, 유리? 유리 어딨어?
어디?
헉, 거기 있어? 지유리 어딨어? 여기, 유라.
멍멍이.
멍멍이 여기 있고. 타마 일로 와봐. 타미 유리한테 가, 유리. 유리 어딨어, 유리?
어디?
유리한테 가보세요, 유리.
아야!
보통 수요일 2시 정각에 방문한대요.
멍멍이랑 김치 해야지. 엄마 보고. 김치. 싸우지 마 해줘.
마.
타마 타마 싸우지 마.
마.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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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마.
그만해. 그만해 해줘.
그만해.
<laughs> 싸우지 마. 이놈.
이놈.
유라 계속 싸워. 말려줘. 하지마 해줘.
하지마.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강아지 그만해.
아, 언니.
이놈 해줘. 유라 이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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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소리.
아빠. 아빠.
엄마 좋아요.
좋아요. 맘마 좋아요.
괜찮아? 응? 선생님 이제 아예 안 하게 해준대.
이거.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병원이야, 병원.
음.
이거야?
괜찮나? 기분 괜찮아? 엄마? 누나? 할머니?
누나.
누나? 누나가 어디 있어? 왜, 다 했어, 유리.
조금만 더 하자. 다 했다, 유라.
와, 마법의 마스크, 유라. 유리가 해봐. 유리가 잡아봐. 또. 많이 컸다.
마마.
우와.
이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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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수. 박수.
병으로도 막 찔러대고 칼이 있으면 칼로도 공격을 했나 보네요.
까꾸.
그게 총 40군데.
응? 그래?
너무 잔인한데. 범행 도구는 현장에 있었나요?
자, 위로. 한 번 더. 자. 우와. 자, 한 번 더.
하나도.
유리가 짜야지.
어! 다 먹었다. 눌러야지. 옳지. 우와, 선생님한테 보내줄게요. 할머니한테도 보낼까? 알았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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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율. 응? 까꾸. 까꾸. 아야야. 퇴원했지요? 대신 엄마는 마스크 쓰고 있지요? 아지야. 이 자식이. 자식이 말이야. 으이. 깜짝이.
아니, 아까 갈 거야. 이따, 그다, 그다.
우와.
근데 왜 밧줄이 나와?
원래 이렇지. 응.
저기에 밧줄 묶어가지고 지우리 묶어도 되겠다.
좋아하네. 출발해주세요, 말해. 유리. 하유.
나 하나 공과구다. 공과구다. 공과구다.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치.
뚜뚜
유리 거기서 아파트 해봐.
아니요. 엄마, 안아주세요.
못 내려오겠어요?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유리 오빠. 유리 오빠.
마사지는 내 몸에 맞춤, 디자인은 내 취향에 맞춤. 세라젬 파워젤 피팅 서비스. 안마의자를 핏하게 쓰는 새로운 시대. 세라젬 파워젤.
인생은 계속해서 모양을 바꿉니다.
하늘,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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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알았지? 응? 아빠는 힘내자. 아빠가 유리 이불 갖다 줄까? 유리 이불 갖다 줄게, 아빠가. 아빠 이불 갖다 줄게.
치우씨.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이야, 땀. 땀. 예뻐. 뚱땅땅땅.
아,
아이고, 아이고. 엄마 보고 싶었어?
아, 응, 어, 어.
응? 엄마도 유리 보고 싶었는데, 애기, 우리 애기. 사랑해요.
마마, 마마.
타미 봤어?
응,
타미랑 다미 봤어?
응, 응.
좋았어?
칼이 젖었어.
봤어?
응. 이거요.
아야야. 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즐겁게.
푸, 개구리, 지지, 나야.
부르부르르르르.
두두두두요. 두, 두, 다,
소라.
두다. 이거 봐봐요.
엄마 보고.
두두두두두.
응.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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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laughs> 응. 음. 지리가 오세요. <laughs> 엄마 밥 먹고 있지? 응? 냠냠, 냠냠.
아다,
어? 잘할 수 있지?
빵.
빵 머리 자르고 빵 사오자 우리.
아야.
빵 사올 거야? 빵 사러 갈 거예요?
네.
빵 사러 가자.
응.
우리 먹고 싶은 빵 골라. 알았지? 너도 빵 먹을 거야?
응.
음.
이거 봐. 이거 뭐예요?
카메라예요?
거기요? 엄마.
응?
이게 뭐예요?
유라, 머리 너무 잘 잘랐네, 진짜. 응? 박수! 우리 유리 너무 잘하더라. 앞으로 이제 머리 혼자 잘 자를 수 있지?
응.
엄마가 이제 잘라줄게.
안 돼.
그건 안 돼?
응.
왜? 선생님한테 자를 거야?
왜?
엄마한테 자를 거야?
왜?
그러면 누구한테 자를 건데?
안.
선생님.
따뜻할 거야.
뭐라고?
그리고
식사하세요?
엄마, 우유 맛있어요.
응. 밥 먹고 줄게요.
네. 야야, 야야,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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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카미.
그게 탐이라고?
응?
아, 떨어졌어. 탐이 보고 싶어?
이거 공부. 응.
멍멍.
나는 엉덩이에서 뛸 수 있어요.
네? 응? 응가했어?
응, 이거.
응가 썼어? 응. 뚜루뚜루.
이자 너무너무 고맙고 나는 살면서 좋은 사람을 만나기 얼마나 어려운지를 살다 보니까 알게 됐잖아. 그래서 너를 절대로 잊지 않기로 약속할게. 행복하자.
예.